안녕하세요. 칠월 삼일 네, 밤 아홉 시입니다. 이십삼 년이고요. 레이크머트리얼즈 일봉 보시면 네, 올랐죠. 제가 장 어제도 어, 녹화시켜드린 거, 금요일날 저녁에 녹화한 거에 예상대로 매집을 했으면 예, 구 퍼센트 가까이 네, 수익이 났다가 예, 조금 빠졌죠. 축하드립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예, 돈 벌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여러 종목 볼 거 없어요. 예? 막 이렇게 물타기 해봐야 그렇게 많이 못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올라갈 때는 절대 매수하지 마세요. 올라갈 때는 매수하지 마시고 조금 벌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팔아가지고 또 떨어질 때를 대비해서 잉여금을 만들어 놔야 됩니다. 수익을 났는데 그냥 가만히 있어도 뭐 상관없겠지만 막상 떨어질 때는 더 싸게 매집을 못해요. 그래서 조금 수익이 날 때마다 십 퍼센트씩 십 퍼센트씩 떼놔야지 나중에, 예? 나중에 또 바닥 올 때 이렇게 좀 잡을 수 있고, 현금은 한 삼십 퍼센트 계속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아니면 어떤 분들은 그냥 정기적으로 계속 사 모은다, 떨어지나 오르다나 계속 사 모은다, 뭐 그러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없습니다. 다만 현금은 항상 그래도 삼십 퍼센트는 비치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내가 투자 주식 산 종목 중에 총 투자 금액에 산 종목이죠. 매수한 금액의 삼십 퍼센트는 현금으로 또 있어야 된다. 가령 뭐 칠백만 원 정도 주식을 사놨으면 삼백만 원은 현금으로 있어야 된다. 그렇게 비율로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억이면 삼천만 원 이렇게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무조건 다 산다고 해서 돈 벌리는 거 아닙니다. 대응이 좋아야 돼요. 주가가 떨어질 때 주식수 늘리고 평, 매입 평균 단가 낮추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좀 서두가 길었는데 지수 먼저 볼게요. 지수 역할이 컸는데 많이 올랐어요. 진짜. 예. 이십일 포인트. 그죠? 대박입니다. 그냥 여기서 이제 오일선 타고 막 올라왔는데 이 지수 봐서는 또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이제 화살표가 없거든. 예, 저항이었기 때문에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얼마까지 갈 거냐, 그거는 뭐 쉽게 말씀 못 드려도 구백, 구백까지는 가지 않, 구백까지는, 구백까지는 가지 않을까? 구백, 구백 정도? 십일 포인트 남았죠? 십일 포인트. 이건, 이건 차트상인 거고 참고만 하세요. 하방도 있으니까. 지금 애매한 구간이에요. 여기가 박스 구간, 박스 구간, 박스 구간이라 애매한 구간이에요. 지그재그 왔다 갔다 하는데 많이 오른 거는 개별 종목 막 많이 올랐어요. 개별 종목. 그죠? 그래서 에코프로가 많이 올랐는데 지금 저희 에코프로 이차전지주, 에코프로, 화학, 엘지화학 뭐 이런 거 많이 올랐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또, 어, 더 몇, 며칠 정도 더 오르다가 다시 푹 빠질 수 있다. 뭐 에코프로가 많이 올랐고 나머지들은 거기서 거긴데 뭐가 빠지냐면은 에코프로는 많이 올랐지만 다른 종목들은 또 빠질 수 있다. 이거 봐요. 이차전지 중에서도 다른 거는 그렇게 뭐 매출만 늘지 영업이익은 그렇게 늘지 않을 거라고 보고, 레이크머트리얼즈를 계속 보면 얘는 실적이 이 분기나 삼 분기나 그렇게 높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조금 반등하다가 단타로 빠져나갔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얘는 그렇게 많이 오르지는 음, 않아요. 영업 실적이 예상이 돼 있기 때문에. 영업 실적이 이렇게 예상이 돼 있기 때문에 많이 오르진 않아요. 그것만 명심하십시오. 여기 보면 백삼십억 써 있죠. 사 분기에. 그죠? 그럼 언제 정도 반응하겠어요? 이 분기 지나서, 이 분기 지, 이 분기 지나면, 이 분기 지나면은 지금이 이제 칠월, 칠월 이제 칠월 이제 초순이잖아요. 아, 팔월 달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삼만 원은 갈 것 같은데. 팔월 달 이후. 그러니까 뭐 지금부터 모으셔도 되는데 막 그렇게 급하진 않아요. 왜냐면 이 분기 실적도 나와야 되고 이제 삼 분기부터 이제 공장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급하게 오를 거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뭐 그때까지 뭐 장기간 보유하실 분은 당연히 매집하면 좋죠. 장기간 보유하실 분은 육 개월 이상. 그렇지만 막 지금은 그렇게 오를 건 아니고 제가 봤을 때는 올랐으면 말씀드린 대로 음, 뭐 외봉 만들고 갔다가 또 올라갔다 이렇게 또 빠져가지고 바닥 간 다음에 올라간다는 거죠. 여기처럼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예. 그죠? 만약에, 만약에 디테일하게 하면 여기를 조금 더 파야죠. 예. 더 파고, 예. 이런 식으로, 그죠? 뭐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가 높으면 여기가 더 낮아요. 여기는 낮았잖아요. 낮았는데 여기보다 낮았죠. 여기가 그러니까 여, 여기가 높으면 여기가 더 낮다고. 요, 요, 요거를 키포인트예요. 그리고 여기가 전고점 못 깰 수, 여기가 전고점을 못 깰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여기가 이만 육천 원까지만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제 생각에는 이거 하나예요. 그리고 그 한 가지고 만약에 횡보할 수도 있고요. 안 올라가고 횡보하다가 올라갈 수 있고요. 그래도 여기는 전고점 못 깨요. 좀 시간 걸려요. 외봉 만들고 내려와 가지고 다시 가야 되니까. 예. 전고점 깨려면은 못해도, 어, 못해도 팔월? 팔월, 구월? 네. 공장 완료되는 날. 뭐 팔월 달에 하나 짓잖아요. 백사십억짜리죠. 그, 그, 그때 이제 자, 어, 그 근방에 갈 때 이제 조금 뭐 전고점 돌파일 것 같아요. 예, 팔월 말, 구월 초, 그죠? 삼 분기도 영업이익이 그렇게 뭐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사 분기부터니까 선반영 한다고 보면 지금보다는, 지금은 뭐 다시 뭐 전고점 조정받고 뭐 횡보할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고, 근데 지금부터는 제가 봤을 때는 요만큼 올랐기 때문에 애매하다. 이거는 애매하다. 조금 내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과거 역습을 안 하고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참 애매해요. 이건 신도 못 맞추기 때문에 뭐 아니면 도잖아요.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생각을 하세요. 네. 좀 더 내려올 수 있다. 여기 좀 더 내려올 수도 있다. 갭, 갭을 항상 생각하셔야 됩니다. 갭. 떨어지면 매수, 올라가면 추가 매수하지 마시고 지켜보세요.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여기처럼 이런 식으로요. 예? 그죠? 이런 식으로 이제 내려왔다가 이제 올라가겠죠? 여기랑 비슷한 거예요. 여기가 이제 제가 잘못 그렸는데 다시, 다시 한번 그리면 똑같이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갔다가 좀 횡보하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잖아요. 똑같이 여기서 올라갔다가 내려오고 횡보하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때가 이제 뭐, 어, 못해도 뭐 칠월 말이나 팔월 초순이 되겠죠.
이때쯤에. 그죠? 근데 한 번은 뭐 갈 수도 있겠죠. 대신 여기는 이만 육천 원 미만. 예. 그래서 지금은 사도 그렇고 안 사도 그렇고 그래요. 저는 전 느낌은. 왜? 그 지금 뭐 전저점이 여기 어 만 칠천사백이십 원으로 됐네. 예, 여기까지 확대하면은, 정확하게 확대하면 만 칠천삼백오십 원. 여기는 한번 찍어줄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오늘 장은 이차전지만 올라간 거야. 에코프로랑 엘지화학, 포스코홀딩스, 엘엔에프, 에코프로 비엠, 코스모 신소재 이런 애들이 다 갔기 때문에 또 조정을 받겠죠. 예? 테슬라 이거 뭐 얼마나 많이 팔리는지 모르겠지만 걔의 영향을 또 지수가 올라갈 수 있지만 언젠가 다시 내려와요. 올라간 만큼 반 내려온다고. 그럼 뭔 말씀을 드리냐면 얘도 따라 올라간 것 뿐이야. 코스닥이 올라, 지수가 올라가니까. 얘 실적이 좋은 게 아니라 얘 실적이 그렇게 좋지를 않아요. 우상향은 많은데 막 이렇게 막 쫙 올라갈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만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막 추격 매수하지 말고 이 부분에서 모아가는 전략을 해야 돼요. 따라가지 말고 모아가는 전략. 이해되시죠? 요까지 올라가면 조금씩 팔아요. 어차피 내려오게 돼 있으니까. 제가 이 말씀만 드릴게요. 길게 촬영해서 여기까지 줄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추격 매수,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내려오게 돼 있으니까 보시라고. <coughs> 뭐 만약에 여기까지 더 못 뽑고 싶다. 나는 주기적으로 그냥 트레이닝 안 하고 계속 모은다. 꾸준히. 그럼 사시면 돼요. 올라갔다가 다시 바닥 찍을 거니까. 이때도 또 사시면 되니까. 이때도, 이때도 또 사시면 되잖아. 너무 깊게 또 했네. 이때도 또 사시면 되잖아요. 그렇죠? 갔다 올라오니 내려오니까. 네? 정확하게 하면 요만큼만 갔다가 조금 횡바닥 이렇게 내려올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자 되세요.